지식횡단을 사랑하는 리플 투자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투자 동행 가이드 머니메이트입니다. 지난주 SEC가 리플 소송을 공식적으로 항소 취하하면서 리플이 드디어 소송 리스크에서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자, 이에 따라 엑스알피가 7년간 이어진 쌍바닥 패턴 돌파 후에 최대 1600% 급등할 가능성이 제기됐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오늘 방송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주요 정보들 빠르게 공유해 드려 보겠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난주 SEC가 리플과 공동으로 항소 취하서를 제출하면서 5년간 이어져 오던 소송이 공식적으로 마무리 짓게 되었습니다. 우연의 일치인지 엑스알피가 7년간 이어진 이 쌍바닥 패턴 돌파 후 재테스트를 마치고 최대 1600% 급등할 가능성이 제기되어서 리플 홀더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자, 암호화폐 전문가 거트 반 라겐, 이 거트 반 라겐은 엑스알피가 최근 2달러 지지선에서의 재테스트를 성공적으로 마쳤다고 분석했는데, 그는 지난해 11월 광범위한 쌍바닥 패턴을 돌파 뒤 2달러 부근 넥라인을 5개월간 지켜낸 점이 향후 대규모 상승을 예고한다고 평가했습니다. 자, 리플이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최근 대규모 고래들의 매집 활동이 지속되는 것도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데요. 리플 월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거트 반 라겐의 분석과 같이 지난 17년 리플 급등 이후 2020년 3월 바닥을 한번 친 모습, 그리고 24년 9월 두 번째 바닥을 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쌍바닥 구간의 넥라인은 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이 2달러 부근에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지난해 11월 1차 뚫는 모습이 보일 겁니다. 자, 그 이후에 올해 1월 재테스트를 했고요. 넥라인 돌파 후에 5개월 이상 이 구간을 지켜내면서 유효성까지 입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전문가 반 라겐도 이 부분을 상승 전환의 마지막 관문을 통과한 신호라고 해석한 부분입니다. 자, 그는 리플 엑스알피의 1차 목표가를 34달러, 한화로 약 47,000원, 47,000원을 제시했는데요. 이는 넥라인 돌파 가격인 2달러 대비 약 1600% 상승에 해당되는 수치입니다. 자, 그런데 놀랍게도 이 전망은 올해 초 엑스알피 차트 분석을 근거로 동일 목표가를 제시한 애널리스트 이그라그, 이 이그라그의 예측과도 일치한다는 점입니다. 자, 리플이 오랜 소송의 마침표를 찍고 ETF 승인 기대감을 높였다는 점, 리플이 출시한 스테이블 코인 RLUSD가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의 빠르게 상용화되고 있는 점, 최근 리플 엑스알피 고래들의 매집 활동이 활발한 점, RWA 실물 자산화 토큰 사업까지 확장하면서 리플의 다양한 사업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점도 리플이 연말 이 5만원 이상 상승 가능하다는 분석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쯤에서 의문이 하나 생깁니다. 많은 비트코인 유튜브를 보면 리플의 소송이 마무리되고 가격 폭등한다고 하는데 가격은 왜 이렇게 시원하게 오르지 못할까인데요. 이유는 아직 기관들의 참여가 있을 뿐 실제로 엑스알피 가격을 상승시켜줄 대중의 참여가 부족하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미 대중의 참여가 시작된 뒤 매수를 고려한다면 가격은 이미 올라가 있을 겁니다. 자, 개인 투자자들은 가격이 오를 때 관심을 보이고 가격이 오르지 않는 횡보 구간에서는 아무도 좋은 소식이 나온다 하더라도 쉽사리 매수에 흥미를 느끼지 못합니다. 그래서 오늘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감사 의미로 준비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으로 핵심 정보 하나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17년, 21년, 25년 공통점 아시는 분 있으신가요? 바로 4년마다 찾아오는 crypto 시장의 불장 사이클입니다. 17년에는 IPO, 21년에는 NFT. 그렇다면 25년 가장 핫한 키워드는 무엇인가요? 바로 스테이블 코인이죠. 그래서 이번 불장에 여러분들 졸업할 수 있는 핵심 코인 정보 하나 지금 오픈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 못 잡으시면 또 4년을 기다려야 하기 때문에요. 오늘 반드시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퇴직연금으로 코인을 살 수 있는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습니다. 이것은 수백만 달러 규모의 자금이 가상자산 시장으로 유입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미국의 은퇴연금 시장 규모는 약 43조 달러로 매우 방대해서 이 미국 퇴직연금의 투자는 과거 신흥 부자들을 탄생시키는 것으로 유명했습니다. 게다가 25년 3월 트럼프가 추진하고자 했던 이 미국의 가상자산 비축이 공식화된다면 미국 국부펀드를 포함해서 수많은 국가 자금이 이 직접 암호화폐 시장으로 흘러 들어오게 됩니다. 자, 퇴직연금, 연기금, 국부펀드는 투자 규모는 세계 제일 크지만 그만큼 가장 보수적으로 투자하기로 유명한데요. 따라서 이들의 자금이 암호화폐 시장에 흘러 들어온다면 달러와 연동이 되는 스테이블 코인에 투자할 가능성이 제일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대박인 점은 이미 미국은 퇴직연금 국부펀드의 자금이 암호화폐 스테이블 코인에 유입될 것을 미리 알고 이 지니어스 법안을 통과시켰고요. 스테이블 코인을 미국의 주요 산업으로 키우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 법안으로 인해서 최근 미국 나스닥에 상장한 USDC 발행사인 서클의 주가는 실제로 800% 이상 폭등을 했죠. 한때 시총 100조를 돌파하면서 미국 최대 거래소인 코인베이스 시총을 뛰어넘는 기록을 달성하면서 스테이블 코인 메타에 대한 관심이 크게 늘었다는 것을 직접 입증해 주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결국 소중한 돈을 코인에 투자하는 이유는 2배, 3배를 목표로 하는 게 아닙니다. 100배, 1000배 이상을 바라보고 코인에 투자하실 텐데요. 이게 허황된 꿈이 절대 아니죠. 우리는 그간 몇 년 동안 코인으로 벼락 부자가 되는 사람들을 꽤 자주 목격해 왔습니다. 1,000원 주고 산 시바이누 코인이 23억 원으로 대박 난 사람, 밈코인 손오공이 56만 프로 상승한 사례, 밈코인 페페코인에 단 4만 원을 투자했는데 700억 원 수익 잭팟이 터진 사례, 리플 200원에 매수하여 10배 이상 수익 중인 저희 구독자 여러분 등 아직도 crypto 시장에서는 수많은 부자들을 배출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아무것도 하지 않은 사람들과 달리 단돈 4만 원이라도 투자하는 노력을 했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아직도 코인으로 부자 되기 늦지 않았습니다. 17년 불장, 21년 불장에 이어서 25년 올 하반기 불장은 스테이블 코인이 이끌 것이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이번에 못 잡으시면 또 4년을 기다려야 하기 때문에 이번 하반기에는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 무조건 잡으셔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으로 이 스테이블 관련 핵심 코인 정보 오픈해드릴까 하는데요. 이 코인 기술적으로도 최소 6000% 이상 상승이 예상됩니다. 차트를 보시면 21년 불장 당시에 단 한 달 만에 무려 2만 프로가 상승을 했습니다. 상승 흐름을 타기 시작하면 대박 폭등하는 코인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최근 현재 구간에서 대박 시그널들이 지속적으로 감지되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 하단 부분을 확대해서 보시면요. 최근 들어서 세력들의 매수세가 강력하게 터지면서 매집이 지속적으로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통 이 종목 세력들의 매수세는 300억 정도에서 형성이 되는데요. 이 종목은 최근 10조 원이 넘는 금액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요.
일반적인 매수세보다 무려 330배가 넘는 물량이 들어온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 히든 종목 정말 크게 쏠 것으로 예상이 되고 21년 상승분보다 최소 2배 이상의 상승 퍼포먼스를 보여줄 것으로 매우 기대가 되는 코인입니다. 이 코인 현재 구간 매우 바닥 구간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요. 현재 구간에서 잘 진입한다면 최소 6000% 이상 상승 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매집이 늦어질수록 수익률은 점점 낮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루라도 빠르게 가져가셔야 여러분들이 이 수익률 이상 챙겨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현재 코인 시장 주인공은 바로 스테이블 테마입니다. 단독 만원, 10만원이라도 투자를 미리 해 놓으신다면 최소 3000%에서 6000%까지는 수익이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가올 이번 하반기 불장에서 코인으로 졸업하고 싶으신 분들은 정말 고민하지 마시고 010-9627-3205번으로 숫자 8이라고 적어서 문자만 보내주시면 100% 무료로 이 스테이블 관련 대박코인 정보를 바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번호 입력하고 문자 작성하기도 귀찮으신 분들 계실 것 같아서요. 제 영상 더보기란에 모바일 링크를 클릭 한 번만 하시면 일일이 문자 칠 필요 없이 바로 문자 전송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꼭 문자 보내셔서 매일매일 양질의 정보를 쉽게 받아보시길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더 이상 코인 시장에서 수동적으로 움직이시는 건 자산 증식에 도움이 안 됩니다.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기회를 드렸고 그 기회를 잡을지 말지는 여러분들 몫입니다. 정말 이번 기회에 꼭 잡으셔서 코인으로 졸업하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